누군가는 말합니다. 실력이 없었겠지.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여기 누구보다 빛났지만 체제에 맞서다 꺾인 열 명의 야구 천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망한 게 아니라 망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영상은 그 보이지 않는 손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케이비오의 또 다른 얼굴을 보게 될 겁니다. 위치제시즈 고영민, 수비의 신, 소모품처럼 버려지다. 누군가는 그를 이익수라고 불렀습니다. 변태 수비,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 타구가 이루수 방향으로 향하는 순간 관중들은 이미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천 년대 중후반, 고영민은 케이비오 최고의 수비형 이루수였습니다. 정확한 포지셔닝, 환상적인 반사신경, 그리고 누가 봐도 명확한 야구 센스. 그는 매 순간 몸을 던졌고 팀을 위해 한 걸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헌신은 보상받지 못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허리 통증은 고질적인 부상으로 번졌고 그는 점점 벤치에 앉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당시 케이비오엔 아이엘, 즉 부상자 명단도 없었습니다. 아파도 참고 뛰는 게 미덕이었던 시절, 팀은 그가 아프다는 사실보다 그가 오늘 뛸 수 있는지를 먼저 물었습니다. 결국 고영민은 버려졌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그를 원한 팀은 없었고 친정팀 두산조차 천팔백일 년에 초라한 계약 후 옵션을 포기하며 그를 등졌습니다. 이야기의 끝은 쓸쓸했습니다. 국가대표 수비의 상징이자 팀을 위해 몸을 갈아 넣은 선수가 한순간에 쓸모없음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고영민은 실력으로 망한 게 아닙니다. 그는 팀을 위해 너무 많이 던졌고 시스템은 그를 단 한 번도 진심으로 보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수비는 케이비오가 어떤 식으로 선수의 몸을 소모해 왔는지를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위치제외 안인산, 길을 잃은 투탕염업 영재. 그는 리틀야구 월드시리즈의 스타였습니다. 투수로도 타자로도 그라운드 위에서 가장 빛나는 이름 중 하나였습니다. 안인산, 한때 에스케이 일 차 지명급으로 평가받던 괴물 같은 유망주였죠. 하지만 고삼 시절 어깨 부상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는 엔씨 다이노스의 외야수로 삼 라운드 지명됐고 그 순간부터 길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투수로 일 군에 데뷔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마운드에 오르다 이천이십삼 년엔 다시 타자로 전향했습니다. 매 바뀌는 등번호 영 번, 삼십일 번, 사십이 번, 팔십칠 번. 그가 팀 내에서 얼마나 불안정한 위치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들이었습니다. 그는 투수도 타자도 아닌 그저 팀이 원하는 대로 끌려다니는 불안정한 실험 대상에 가까웠습니다. 케이비오는 오타니 쇼헤이를 이야기하지만 오타니를 키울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비전형적인 재능을 품을 시스템도 그를 보호하고 방향을 잡아줄 지도자도 없었습니다. 안인산은 시스템이 따라가지 못한 재능입니다. 특이하다는 이유로 방치되었고 애매하다는 이유로 결정적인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여기서의 질투는 악의가 아닙니다. 무관심이고 무지입니다. 기존의 틀을 벗어난 재능을 품지 못하는 리그의 한계입니다. 그는 못해서 망한 게 아닙니다. 길을 보여주는 사람이 없었고 붙잡아주는 시스템이 없었을 뿐입니다. 위치어슈엔 김진우 자신의 그림자를 앞지르지 못한 풍운아. 한때 그는 제이의 선동열이라 불렸습니다. 광주진흥고의 괴물 투수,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강속구의 폭포처럼 떨어지는 커브, 고교 무대를 지배했던 천재였습니다. 이천이 년 고졸 신인 사상 최고액 칠억 원의 계약금을 받고 케이아이 타이거즈에 입단한 김진우. 데뷔 첫해 십이 승 탈삼진왕. 그는 단숨에 스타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출발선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깊고 어두운 그림자가 숨어 있었습니다. 계약금으로 손수 지은 집에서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갓 스무 살, 한 아이에게 닥친 충격은 그의 삶 전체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후 김진우는 팀을 무단 이탈하고 음주사고에 휘말리며 기행의 대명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지만 정작 그가 왜 무너졌는지는 아무도 깊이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케이에이는 그에게 기회를 반복해서 줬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는 문제의 뿌리를 치유하려는 시도보다는 단지 그를 다시 던지게 하려는 시도에 가까웠습니다. 징계하고 복귀시키고 다시 징계하고 반복된 악순환 속에서 그의 내면은 점점 더 무너졌습니다. 김진우는 실력이 없어서 실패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대로 된 돌봄과 치유를 받지 못한 선수였습니다. 그의 방황은 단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선수를 인간으로 보지 않는 시스템의 실패였습니다. 구단은 처벌하는 법은 알았지만 상처받은 선수를 치유하는 법은 몰랐습니다. 그의 재능은 스스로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그 재능을 감싸주지 못한 야구계 전체에 의해 조용히 서서히 잊혀졌습니다. 위지쉐도인, 김영신, 포수 마스크에 감당할 수 없는 무게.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케이비오는 처음으로 슬픔에 빠졌습니다. 오비베어스의 유망주 포수 김영신, 그는 한강에 몸을 던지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오비가 공들여 키우던 차세대 포수였습니다. 조범현, 김경문이라는 두 거목 뒤에서 차근차근 배워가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의 사인은 성적 부진과 출전 기회 부족으로 기록되었지만 진짜 원인은 기록지에 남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 시절 오비의 감독은 김성근. 철저한 투수 중심주의 실패는 곧 포수의 책임, 포수가 흔들리면 팀이 무너진다는 철학 아래 그는 포수에게 가장 가혹한 감독이었습니다. 이제 막 프로에 입단한 스무 살의 신인이 그 무게를 버티기에는 그 심리적 압박은 너무도 컸습니다. 비교당하고 질책받고 묵묵히 벤치에 앉아야 했던 시간들, 그 누구도 그의 상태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갔습니다. 그리고 끝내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넜습니다. 그의 등번호 오십사 번은 케이비오 최초의 영국 열번이 되었습니다. 구단은 말하지 않았지만 그 영국 열번은 하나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김영신은 실패해서 떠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심리적 보호장치 하나 없이 방치된 채 그라운드에 던져진 가장 외로운 유망주였습니다. 강한 정신력, 책임감, 그 이름 아래 정당화된 수많은 압박과 폭력들. 김영신의 죽음은 그 모든 정상이 얼마나 비정상이었는지를 말해줍니다. 이것은 단지 한 선수를 잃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리그가 선수의 정신 건강을 외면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슬픈 경고입니다. 위치샤스타 이혜천, 마침내 끊어져 버린 고무팔. 그는 언제 어디서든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선발이든 롱릴리프든 원포인트든 감독의 콜 하나면 곧바로 올라가는 투수. 그의 이름은 이혜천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육 년간 사백사십팔 경기, 무려 삼 년 연속 리그 최다 경기 출장. 그는 두산 마운드의 고무팔이었습니다. 그는 투구수를 따지지 않았고 휴식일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불펜에서 불려지면 그냥 나갔습니다. 믿음직스러운 투수, 팀을 위해 던지는 선수. 하지만 그 믿음은 그의 몸을 갈아넣는 대가와 바꾼 것이었습니다. 고무처럼 늘어난 그의 팔은 결국 고장났습니다. 이천오 년 허리디스크, 그리고 수술 공백 이탈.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복귀 후 일본을 거쳐 다시 돌아왔지만 한때의 위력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혜천은 실패한 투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지나치게 충성한 선수였습니다. 당장의 승리만을 바라본 시스템은 그에게 긴 커리어 대신 짧고 치명적인 혹사의 흔적만을 남겼습니다. 여러 감독들은 그를 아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낌은 그를 누구보다 많이 던지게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쓸 수 있을 때까지 썼고 닳아서 쓸 수 없게 되자 조용히 떠났습니다. 이혜천은 고무팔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명의 사람, 그리고 한 명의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오는 그를 도구로 기억했고 그의 몸은 시스템의 무한 반복의 실험대가 되었습니다. 위치 파운데 전병두, 찰나의 왕국을 위해 희생된 팔. 그는 단숨에 스타가 됐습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의 좌완 강속구, 구타자 연속 삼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 그리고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승리를 이끈 불펜의 핵심 전병두는 단단했고 빠르며 믿음직했습니다. 김성근 감독 아래에서 그는 마운드의 만능 병기로 쓰였습니다. 선발, 세첩, 마무리, 롱릴리프. 그는 하루 걸러 마운드에 올랐고 투구 수와 이닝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늘어났습니다. 이천구 년 한 해에만 백삼십삼 이닝, 투수로서 사이클이 완전히 무너진 숫자였습니다. 그러나 승리를 위해서라면 그는 계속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깨는 무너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회전근 완전 파열, 단순한 부상이 아닌 선수 생명을 끊는 파괴적 손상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오 년 동안 무려 천팔백 일의 재활 시간을 버텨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마운드로 돌아왔지만 그의 팔은 더 이상 같은 팔이 아니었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던 직구는 백삼십 킬로미터 초반으로 떨어졌고 던질 때마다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투구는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김성근 감독은 말했습니다. 한계는 없다. 선수는 돈을 벌기 위해 던진다. 그리고 전병두는 자신의 욕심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욕심은 누구의 것이었을까요? 시스템은 그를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투구수 제한도 없었고 휴식일도 없었으며 그의 어깨는 오늘의 승리를 위해 무자비하게 소모되었습니다. 전병두는 망가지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의 재능은 오늘이 아닌 내일을 위해 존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오는 그 내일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를 끝까지 사용했고 결국 파괴시켰습니다. 그의 팔은 쓰러졌지만 그 팔이 남긴 기록은 혹사가 만든 잔혹한 예고장이었습니다. 위치 추다리, 최향남, 왕조에 도전한 모호크머리, 그는 느리게 피어났습니다. 입단 후 칠 년간 단 일 승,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무명의 투수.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그는 갑자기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에이스, 정규 시즌을 호령하는 마운드의 중심. 엘지 팬들은 그를 믿었고 그는 팀의 상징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머리 가운데를 노랗게 염색하고 마운드에 섰습니다. 감독은 불쾌했습니다. 머리를 다시 하라. 그 말에 최향남은 다음 날 머리 전체를 노랗게 염색하고 나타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패션이 아니었습니다. 체제에 대한 도전이었고 권위에 대한 상징적 저항이었습니다. 팀은 그를 문제 선수로 규정했습니다. 반항적이고 트러블메이커, 출전 정지와 벌금, 그리고 점점 줄어드는 기회. 그는 쉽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똑같아지지 않겠다. 나는 나답게 야구하고 싶다. 그러나 케이비오는 개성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다름을 용납하지 않았고 획일성과 순응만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아파치 머리 사건 이후 그는 구단과 거듭 충돌했고 결국 엘지에서 방출됐습니다. 이천 년 그는 선수협 파동에도 참여했습니다. 그 선택은 괘씸죄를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시스템은 말합니다. 넌 통제할 수 없는 선수다. 최향남은 그라운드에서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타일로, 철학으로, 그리고 자기 자신을 지키려 한 싸움에서 패배한 선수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염색한 선수가 아닙니다. 케이비오가 감당하지 못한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브이지트레이, 심정수, 연대의 상징이 된 괘씸죄 일 호, 헤라클레스, 거대한 어깨, 폭발적인 힘, 두산 베어스를 대표하는 젊은 일 번 타자. 팬들은 그를 중심으로 새로운 왕조가 열릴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이천 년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일명 선수협 창립. 심정수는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마해영, 양준혁, 송진우와 함께 선수들의 권리를 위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요구는 단순했습니다. 이군 선수의 생계보장, 부상자 보호, 기본적인 계약의 공정함. 하지만 구단과 리그는 이 권리 주장을 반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해 겨울, 심정수는 두산에서 현대 유니콘스로 트레이드됩니다. 기량이 떨어진 심재학과의 맞교환, 누가 봐도 불균형한 트레이드. 그는 울었습니다. 정든 팀에서 내쳐진 현실, 팬들과의 이별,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짐을 쌌습니다. 왜? 권리를 말했기 때문입니다. 구단은 말하지 않았지만 그에게 너는 우리 통제를 벗어난 선수라는 낙인을 찍었습니다. 심정수는 괘씸죄의 일 호였습니다. 실력과 헌신으로는 용서받지 못한 죄였습니다. 그의 트레이드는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선수는 연대하지 말라. 구단에 충성하지 않으면 너도 이렇게 된다.
그는 이후에도 훌륭한 성적을 냈습니다. 하지만 두산의 심정수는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심정수는 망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권리를 주장한 죄로 유배된 선수입니다. 그의 용기는 결국 리그를 바꿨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도 혹독했습니다. 위치 두위, 박철순, 항명의 아이콘이 된 불사조. 그는 불사조였습니다. 케이비오 창설 원년 엠브이피, 프랜차이즈의 상징이자 팬들의 절대적 지지를 받는 영웅. 그러나 그 불사조는 한때 자신이 몸담은 팀에서 감독에게 맞서 싸운 반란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비 베어스의 분위기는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윤동균 감독, 프랜차이즈 출신. 하지만 팀을 장악한 방식은 선배 후배 궁의 문화였습니다. 구월 사일 쌍방울과의 경기 패배 후 감독은 말했다. 오늘은 매를 들어야겠다. 프로 선수 앞에서 방망이를 찾던 감독, 침묵하던 선수들 사이에서 주장 김상호가 입을 엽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박철순, 팀의 최고참이자 정신적 지주였던 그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날 밤 주전 선수 열여섯 명 팀을 떠나 경기도 양평의 콘도로 이동. 이튿날 기자회견에서 선언합니다. 감독님이 옷을 벗으면 저도 벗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항이 아니었습니다. 폭력에 맞선 자존심의 선언이었고 한국 프로야구 사상 첫 번째 집단 항명이었습니다. 초반의 구단은 강경했습니다. 은퇴까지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먼저 외쳤습니다. 폭력은 안 됩니다. 선수들이 옳습니다. 결국 감독은 사퇴하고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박철순은 팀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그는 항명자이자 상징이 되었지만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박철순은 성적 부진 때문에 몰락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존엄을 지키기 위해 시스템에 맞서 싸운 첫 번째 아이콘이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케이비오의 리더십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고 프로야구는 그날 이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위치웨텐, 강혁, 제도적 탐욕이 만들어낸 영구제명의 천재. 그는 고등학교 삼 학년 신일고의 타격 천재, 청룡기, 대통령배, 이영민 타격상까지 휩쓴 당대 최고의 좌타자. 모든 스카우트의 시선은 그에게 쏠려 있었습니다. 오비 베어스는 필사적이었습니다. 강혁을 잡기 위해 고졸 야수 사상 최고 계약금 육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제시합니다. 그는 계약했고 입단식까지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건 파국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미 한양대와 가계약을 맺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패키지 딜, 동기들을 함께 입학시키는 구조. 강혁은 고민했습니다. 함께 대학에 가기로 한 친구들, 그들의 부모들은 말했습니다. 너 하나 때문에 우리 애 대학 못 간다. 그는 흔들렸습니다. 계약을 번복하고 일 위를 택합니다. 한양대 진학을 선언합니다. 오비는 분노합니다. 이건 계약 파기가 아니라 구단 권위에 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오에 징계를 요구합니다. 결과는 영구제명, 십구 세 소년에게 내려진 사실상의 사형 선고였습니다. 그 후 그는 대학 무대를 지배했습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도 목에 걸었습니다. 하지만 육 년의 공백, 프로에서의 커리어는 처참할 정도로 짧고 초라했습니다. 강혁은 실력이 모자라서 사라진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시스템이 감당하지 못한 자유의지였습니다. 구단, 대학, 협회 모두가 그를 정치적으로 이용했고 그의 재능은 권력 싸움의 볼모로 소모되었습니다. 그는 못해서 망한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돌레마지안화 제도에 의해 지워진 선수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케이비오가 얼마나 오랫동안 선수의 삶이 아닌 시스템의 권위를 지켜왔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날카로운 증거입니다. 그들은 실력이 부족했던 게 아닙니다. 문제는 그들의 재능을 받아줄 준비가 시스템에 없었다는 것. 당신이 방금 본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지금도 반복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이름의 비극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진짜 야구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